KIRD 러닝랩에 참여하여 과학기술 분야 문제를 탐구 해결하고 과학기술과 자신을 한 단계 더 성장시킬 학습자를 찾습니다. 과학기술인이 자발적으로 모여 학습하고 연구하는 러닝랩은 연구 현장의 학습조직 생태계는 물론 인적 네트워킹과 융합연구 성과 창출을 가능케 하는 선순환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러닝랩은 자발적 학습 활동 지원을 위해 팀별 연구 활동비부터 교육수강, 전문가 자문, 학습 인프라, 학습 성과 홍보 등 학습 모임의 A부터 Z까지 다양하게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된 러닝랩 프로그램은 학습자들의 많은 관심으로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매년 러닝랩 프로그램에 참여한 학습자들은 오픈 세미나, 오픈소스부터 학술 논문, 연구 보고서, 도서까지 러닝랩 프로그램을 통해 함께 협업하여 높은 수준의 성과물들을 만들어내고 실제 업무에 활용하는 등 다양한 성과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제사 기 러닝랩 프로그램, 팀당 육 개월간 최대 육백만 원의 연구 활동비와 삼백만 원의 전문가 자문료를 지원하고 프로그램 시작부터 종료까지 학습 성과 도출에 필요한 다양한 지원 제도를 운영합니다. 국가전략기술 분야 핵심 인재 양성을 지원하는 전략주제형과 학습자가 직접 주제를 선정하는 공통이슈형 트랙에 이어 이천이십사 년에는 KIRD 교육과정의 후속학습을 지원하는 후속학습형 트랙을 새롭게 런칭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제사 기 러닝랩 프로그램에 모집한 지원자 중 학습 주제, 학습 계획, 학습 결과를 기준으로 참여자를 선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KIRD 공식 누리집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러닝랩 신청서 작성 후 온라인 서류 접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사 기 러닝랩 프로그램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업 공고, 삼월 학습자 모집 및 선발 후 사월 오리엔테이션을 시작으로 약 삼에서 육 개월간의 학습 활동을 거쳐 십일월 성과 공유회를 통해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함께 배우고 나눌 때 더욱 성장하는 과학기술인의 학습조직 지원사업 러닝랩. 과학기술과 여러분의 성장에 국가과학기술인력개발원이 함께하겠습니다.